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계시의 말씀은 요한복음 1장 32절에서 34절의 말씀을 우리 같이 함께 합독하겠습니다. 요한복음 1장 32절에서 34절의 말씀입니다. 요한이 또 증언하여 이르되 내가 보매 성령이 비둘기같이 하늘로부터 내려와서 그의 위에 머물렀더라. 나도 그를 알지 못하였으나 나를 보내어 물로 세례를 베풀게 하신 그이가 나에게 말씀하시되 성령이 내려서 누구 위에든지 머무는 것을 보거든 그가 곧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는 이인 줄 알라 하셨기에 내가 보고 그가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증언하였노라 하니라. 아멘. 요한이 예수님에 대해서 세 가지로 증언을 했습니다. 첫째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이렇게 증언했습니다. 이 세상 죄를 지고 간다라는 그 단어가 현재 분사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이건 지속적으로 지속적으로 구원에 합당한 백성들의 죄를 짊어지시기 위해서 오늘도 어린 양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다라는 것을 말씀합니다. 어떤 한 특정 기간에만 세상 죄를 지고 가는 어린 양으로 우리 예수님이 역사하신 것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우리 주님의 나라가 완성될 때까지 구원에 합당한 백성들을 구원하시기 위해서 그들의 짐을 져주시는 이런 세상 죄를 지고 가는 하나님의 어린 양이다. 이렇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 어린 양께서 오늘 우리의 모든 죄악을 담당해 주신, 그래서 우리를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가 되게 해주시는 이런 역사를 이루셨는데, 특별히 세례 요한은 두 번째의 증인을 통해서 예수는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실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것을 지금 증언하고 있습니다.
성령으로 세례를 베푼다, 이렇게 성경이 말씀하고 있는데, 이것에 대해서 일부 교단에서는 이 성령 세례는 방언이 주어지고 여러 가지 성령의 권능이 베풀어지는 이런 성령 세례다, 이렇게 주장을 합니다. 즉 한 번의 세례는 자기가 받지만은 성령 세례를 받으면은 성령으로 충만하게 되어지고 방언이 나타나고 각양 은사가 이루어진다, 이렇게 주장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분명히 우리에게 말씀하기를 하나님도 한 분이시요, 우리 예수님도 한 분이시요, 세례도 하나다, 이렇게 성경은 말합니다. 세례는 하나인데 일부 교단에서는 성령 세례가 두 번째 세례로 우리 가운데 주어지는 것이다, 이렇게 잘못된 주장을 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요한복음을 통해서 요한복음 3장에 니고데모가 예수님을 한밤중에 찾아옵니다. 니고데모는 유대인의 산헤드린이라는 최고의 통치기관의 관원입니다. 그 관원이었기 때문에 낮에는 찾아올 수 없고 밤에 은밀한 시간에 예수님을 찾아와서 우리 예수님 앞에 대화를 나누게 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야 천국에 합당한 백성이 될 수 있겠느냐, 이런 자신의 궁금한 것을 예수님께 묻습니다. 그때 우리 예수님께서는 거듭나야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가 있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니고데모는 그것을 문자적으로 받아들이면서 내가 이렇게 나이가 많은 사람인데 어떻게 어머니의 뱃속에 들어갔다가 다시 나올 수가 있겠느냐, 거듭난다 라는 것을 다시 어머니의 뱃속에 들어갔다가 다시 나오는 것으로 이렇게 받아들이면서 예수님께 묻습니다.
그때 우리 예수님께서는 이렇게 대답하십니다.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예수께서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네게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물과 성령으로 거듭나야 된다라는 것을 말합니다. 즉 우리가 물로 세례를 받는 그 시간에 이미 성령께서 같이 우리에게 세례를 베푸시는 물세례와 성령세례가 동시에 일어나는 이런 사건임을 여기에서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예수를 믿어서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가 되게 하는 이 모든 일에 성령께서 역사하고 계세요. 성령으로 말미암지 않고서는 예수를 주라고 고백할 수가 없어요. 우리가 예수님을 주님이라고 고백해야 세례를 받게 되어지고 그 세례와 함께 그리스도 예수와 연합되어지는 우리가 된다. 그래서 로마서 6장의 말씀에 보면은 세례는 그리스도와 연합을 이루는 것이다. 그의 죽으심에도 우리가 연합되어서 그의 죽으심을 통해서 우리의 죄가 다 예수의 죽으심과 함께 죽게 되어지고 예수의 부활하심에 연합되어서 우리도 영원한 생명을 부활을 통해서 얻게 되어지는, 즉 세례가 그리스도와 우리를 연합하게 한다. 바로 예수님과 우리가 연합되어서 하나가 되어지는 그런 역사가 세례인데, 이 세례와 더불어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는, 하나님의 나라에 들어갈 수 있는 그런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는 것이 이 성령 세례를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다는 것을 말씀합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12장 3절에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너희에게 알리노니 하나님의 영으로 말하는 자는 누구든지 예수를 저주할 자라 하지 아니하고 또 성령으로 아니하고는 누구든지 예수를 주시라 할 수 없느니라.
성령으로 말미암지 않고서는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할 수가 없다는 거예요. 예수님을 주님으로 고백할 수 없는데 어떻게 세례를 우리가 받게 될 수 있겠습니까? 세례는 그리스도와 연합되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요한은 자신을 보내어서 물로 세례를 베풀게 하신 그 하나님께서 요한에게 말씀하기를 누구든지 성령이 그 위에 머무는 자를 보거든 그는 곧 성령으로 세례를 베풀 자이다. 이것을 말씀해 주셨기 때문에 우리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실 때에 성령이 하늘로부터 비둘기같이 내려와서 그 위에 머무는 것을 보았더라. 예수님이 요한에게 나와서 세례를 받는 그 시간에 성령께서 비둘기같이 임하여서 예수님의 위에 머무는 것을 보았기 때문에 이 예수님은 성령으로 세례를 베푸실 자이다. 이것은 나도 알지 못했는데 나를 보내어서 물로 세례를 베풀게 하신 그 하나님이 나에게 말씀하시기를 성령이 그 위에 머무는 자는 곧 성령으로 베푸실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것을 말씀해 주셨기 때문에 요한은 이 두 번째 증인을 통해서 예수는 성령 세례를 베푸실 하나님이시다, 이렇게 증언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성령 세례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이것을 교회 앞에 선서하면서 우리가 물 세례를 받는 그 시간에 우리에게 동시에 성령으로 세례가 베풀어져서 하나님의 구원에 합당한 백성이 되어지고 그리스도 예수와 신령한 연합을 이루었다는 것을 모든 교회와 성도 앞에 우리가 공적으로 확인하는 것이 바로 성령 세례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 성령이 임하여서 오순절 광장에도 성령이 임했을 때 3,000명이 되는 많은 사람들이 그들의 죄를 자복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되어질 때 성령 세례가 그들에게 베풀어졌습니다.
누구든지 예수를 믿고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가 되기 위해서는 성령 세례를 받아야 돼요. 성령 세례를 받지 않고서는 예수를 주라고 고백할 수가 없어요. 성령께서 오셔서 예수님이 주님이신 것을 가르쳐 주시고 또 우리가 성령으로 말미암아서 예수님은 나의 주님이십니다. 이것을 고백하는 것이 바로 성령 세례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십니다. 사도 바울이 에베소 교회를 방문하게 됩니다. 그리고 에베소 교회는 아볼로 목사님께서 목회하시다가 아볼로 목사님이 고린도에 가서 계실 때에 이 에베소 교회를 방문합니다. 사람이 한 12명쯤 모여 있어요. 그들을 향해서 너희가 믿을 때에 성령을 받았느냐, 이렇게 사도행전 19장에 말씀합니다. 너희가 믿을 때에 성령을 받았느냐, 이렇게 물으니까 그들이 고개를 다 좌우로 흔들면서 아니요, 우리는 성령이 있는 것을 알지도 못합니다. 그럼 너희가 무슨 세례를 받았느냐? 그러니까 요한의 세례를 받았습니다. 요한의 세례. 바로 세례 요한의 세례를 받았다는 거예요. 세례 요한의 세례는 물세례입니다. 그래서 그들이 예수님을 알지를 못해요. 요한의 세례만을 받았기 때문에 예수님을 알지 못하는 그들인 것을 알고 바울이 그들에게 말합니다. 세례 요한이 말했지 않느냐? 요한의 뒤를 이어서 오시는 분은 성령으로 세례를 베푼다고 하지 않았느냐. 그러면서 그 예수의 이름으로 그들 가운데 세례를 베풉니다. 왜냐하면 그들이 예수를 아직 믿지 않고 있었기 때문에. 그래서 성령으로 그들 가운데 세례를 베풀 때에 그들이 다 예수를 믿고 그들 가운데는 성령 충만이 같이 임해요. 그래서 방언도 하고 은사가 그들 가운데 나타나는 것을 사도행전 19장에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 여기에서 분명히 말하고 있는 것은 물세례, 세례 요한의 세례만을 통해서는 예수를 믿을 수가 없어요. 자기의 죄를 자복하고 내가 죄인입니다, 이것은 알 수 있지만은 예수를 믿는 것은 성령 세례를 받아야만 예수를 믿을 수 있어요. 그래서 요한의 세례밖에 알지 못하는 그들에게 바울이 예수의 이름으로 성령 세례를 베푸니까 그들이 다 예수를 영접하고 받아들이고 성령 충만의 역사가 교회에 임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우리에게 예수님은 우리의 모든 심령 가운데 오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인 것을 증거해 주시기 위해서 성령 세례를 베풀어 주셔서 우리가 세례를 받고 하나님과 연합되어지는 이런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습니다. 자, 이렇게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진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는 성령으로 날마다 교통하시면서 무엇을 하고 계시는가? 로마서 8장 9절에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만일 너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 너희가 육신에 있지 아니하고 영에 있나니 누구든지 그리스도의 영이 없으면 그리스도의 사람이 아니라. 우리 속에 하나님의 영이 거하시면서 그리스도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영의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성령님께서 늘 우리와 함께 계시면서 인도하고 계세요. 즉 성령 세례 이후에도 성령은 우리와 함께 계시면서 너는 그리스도의 사람이다. 너는 하나님의 사람이다. 이것을 지금 우리 안에서 계속해서 증거해 주시는 영이 바로 성령 하나님이시다. 이걸 말씀하고 요한복음 14장 26절에서는 보혜사 곧 아버지께서 내 이름으로 보내실 성령, 그가 너희에게 모든 것을 가르치고 내가 너희에게 말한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리라. 바로 성령은 우리 안에 거하시면서 예수님이 누구신가, 예수님이 하신 말씀이 무엇인가, 모든 것을 생각나게 하시면서 우리로 하여금 예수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세요. 바로 예수님의 성령 세례와 더불어서 성령으로 우리 가운데 함께 계시는 보혜사 성령님이 예수님을 계속해서 우리 가운데 가르쳐 주시고 생각나게 하시고 우리로 하여금 예수의 사람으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시는, 15장 26절에서도 내가 아버지께로부터 너에게 보낼 보혜사 곧 아버지께로부터 나오시는 진리의 성령이 오실 때에 그가 나를 증언하실 것이요. 아버지께서도 성령을 우리 가운데 보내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 성령님이 오셔가지고 뭘 하시느냐? 예수를 증언하는 거예요. 성령님이 우리 가운데 오셔서 예수는 하나님이십니다. 예수는 성령세례를 베풀어 주십니다. 예수는 구원자십니다. 예수는 생명이십니다. 예수는 우리의 죄를 위해서 대속하신 하나님이십니다. 이걸 계속해서 증언하시는 분이 누구냐? 성령 하나님께서. 아버지의 영이요 그리스도의 영이신 성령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거하시면서 계속해서 예수님을 증언해 주시는 이런 역사를 이루겠다. 그래서 그런 우리가 되기 위해서는 에베소서 5장 18절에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술 취하지 말라. 이는 방탕한 것이니 오직 성령으로 충만함을 받으라. 즉 성령 세례와 성령 충만은 다른 것입니다. 성령 세례는 우리를 구원의 관문이 돼가지고 성령 세례를 통해서 구원받은 거룩한 백성으로 인침을 받고 그리스도와 연합되어지는 이런 일을 하는 것은 성령 세례입니다. 그런데 성령 충만은 성령 세례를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진 우리에게 성령님이 계속해서 흘러넘치는, 계속해서 성령이 우리 가운데서 충만하게 흘러넘치는 이런 것을 가리켜서 성령 충만이라 그래요. 그런데 이 성령 충만함을 받으라 이 말씀은 2인칭 현재 수동태 명령형입니다. 복수형이에요. 복수형으로 되어졌고, 그리고 현재형이고 수동태 동사고 그리고 명령형으로 되어 있어요. 이건 복수형이다라는 말의 의미는 어떤 사람에게만 국한되어진 성령 충만이 아니라는 거예요.
어떤 교단에만 적용되어지는 성령 충만이 아니라는 거예요. 성령 세례를 받은 모든 사람들에게 성령은 충만이 이루어지는 이런 역사를 우리가 받을 수 있기 때문에 복수형으로 말합니다. 누구든지 성령 세례를 받은 사람들이라면 누구든지 성령이 날마다 흘러넘치는 이런 충만함을 받을 수 있는 자격이 있어요. 그래서 어떤 교단에서는 자꾸 철야를 며칠하고 금식하고 이런 조건을 달아서 성령 충만을 받는 어떤 조건으로 이렇게 말합니다. 그게 아니에요. 누구든지 성령 세례를 받은 자들에게는 누구든지 성령 충만을 받을 수 있는 자격이 돼요. 그러면서 현재입니다. 현재. 성령 충만은 과거에 내가 어느 곳에서 경험했다, 그런 사건이 아니에요. 성령을 경험하고 난 이후에 지속적으로 계속해서 현재형으로 우리 가운데 충만하게 베풀어지는 하나님의 영의 역사가 성령 충만이에요. 오늘도 충만함으로 내일도 충만함으로 우리가 주님 앞에 가는 그날까지 계속해서 충만함을 경험할 수 있는 이런 은혜의 문이 열려 있어요. 현재형으로 말합니다. 또 하나는 수동태입니다. 이건 내 노력으로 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우리가 성령 세례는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아서 받게 되어지지만은 성령 충만은 성령 세례를 받은 자에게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공급해 주시는, 계속해서 공급해 주시는. 왜? 수동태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충만하게 공급해 주시는 그런 역사가 우리 가운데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다. 수동태입니다. 그리고 명령형입니다. 명령형이라는 말의 의미는 순종할 때 하나님의 성령의 충만함을 우리가 순종하면서 기다리고 살아갈 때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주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 명령형의 의미 속에 들어있는 것은 오늘 우리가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는 것을 하나님이 원하고 계세요. 다 성령의 충만함을 받았어요. 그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고 성령께서 늘 예수 그리스도를 생각나게 하고 가르쳐 주시고 기억나게 하시고 이런 일들을 통해서 예수를 더 우리가 나의 구원의 주님으로 확신한 가운데 믿고 의지하면서 살아갈 수 있도록 성령께서 우리에게 충만하게 운행되기를 주님이 원하고 계세요. 그래서 세례 요한이 증거했던 두 번째에 예수님은 성령 세례를 베푸실 하나님의 아들이다. 이것을 증인하게 되었는데 그 증언에 따라서 오늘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우리가 성령 세례를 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어지는 공적인 모든 일들을 우리가 다 이루었어요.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와 연합되어지고 예수 사람이 되었고 오늘 우리는 예수님을 따르는 제자가 되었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었습니다. 이런 우리에게 성령 세례를 베푸신 그 주님께서는 보혜사 성령을 우리 가운데 보내셨습니다. 우리 가운데 계속해서 예수님이 하신 말씀을 생각나게 하시고 가르쳐 주시고 깨닫게 하시고 예수님이 행하셨던 일들을 우리가 다 깨닫고 알 수 있도록 성령께서 가르쳐주고 계세요. 또한 성령은 아버지께서 보내신 성령이 우리 가운데 거하시면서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증인해 주시고 이런 그 충만함, 성령의 충만함이 오늘 그리스도 예수를 믿는 우리 모두에게 날마다 충만함으로 역사되어지면서 그 성령 충만과 함께 성령의 인도하심을 받고 성령을 따라 살고 성령의 열매를 거두면서 예수의 사람으로 예수 안에 믿음으로 든든히 세워져가는 이런 우리가 되게 하신다라는 것을 말씀하고 계십니다. 이 요한의 두 번째 증거를 통해서 예수님은 성령 세례를 베푸실 하나님의 아들이시다. 이 증언이 우리의 심령 가운데 깊이 새겨짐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성령 세례를 받았고 오늘도 예수님이 보내시고 아버지가 보내신 성령으로 충만한 우리가 이미 되어졌다는 것을 깊이 마음에 새기시면서 하나님의 성령을 따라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증인하며 살아가시는 이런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 아버지 하나님, 고맙고 감사합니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을 수 있도록 성령께서 역사하셔서 성령 세례를 통하여 하나님과 연합되어지고 그리스도와 연합되어진 우리가 되게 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하나님의 거룩한 자녀가 되어 날마다 성령을 우리 가운데 보내시는 주님의 은혜를 따라 보혜사 성령님을 통하여 예수님을 알게 하시고 예수님의 말씀을 깨닫게 하시고 예수님의 행하셨던 모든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아들이심을 우리가 분명히 믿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 거할 수 있도록 성령으로 인도해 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성령이 오늘 우리에게 충만하게 역사되어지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의 삶이 되어서 성령의 인도하심을 따라 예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사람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모든 사람들에게 증인하며 살아가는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들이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믿사옵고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의 구원의 주가 되시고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셔서 성령 세례와 더불어 성령 충만한 삶을 살게 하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극진하신 사랑하심과 성령의 감동과 교통 역사하심이 이제로부터 영원토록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